예, 러버 핑크.
이런 것도 괜찮다.
어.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해도 괜찮다.
어.
Yankee Doodle went to town a-riding on a pony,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서야자. 오케이.
안 보인다, 여기.
Father and I went down to camp along with Captain Gooding, and there we
이거 뭐야?
수영장이다.
saw the men and boys as thick as hasty pudding.
어? 수영장이라고? 너무 이쁘다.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오. 버블버블 하는 거야? 나 이거 샀어. 1950만 원이다. 히노키 풀장.
And there was Captain Washington and gentle folks about him. They say he's grown so tarnal proud he will not ride without them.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그치? 어느 무료됐대. 예쁘다. 그치? 예쁘다.
여기가 주택이다.
7,260만 원.
Yankee Doodle went to town a-riding on a pony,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
여기 안 들어가 봐? 주택 전시장. 아, 이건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이거 주기적으로 가면 나중에 이제 가끔씩 안 가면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3,700이야.
일단 저걸 다 보고 가면 들어가도
handy.
그래?
되겠다.
또 보볼까?
음.
오, 들어가 볼까?
응, 그래?
어머, 예뻐. 어머, 이 계단도 너무 예쁜데?
화장실도 되게 넓어.
진짜? <gasps> 화장실 너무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부엌도 너무 예쁘다. 올라가 볼까?
응?
계단 되게 감각적이다. 계단 걸어가는 거 너무 웃긴데? 여보, 여기 되게 높은데?
아이고야.
너무.
이거 되게 예쁘지?
와. 달려있고 너무 예쁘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적구 있잖아. 설마 그 꼭대기층에 있어.
아야! 여보, 내 키에선 여기서 서 있을 수 있어, 2층에서. 너무 예쁘다. 창문도 예쁘다.
응.
되게 신경 써서 완전 치장한다.
아, 근데 덥다, 야.
나도. 조명 예쁘다.
여기 DP 잘 해놨구나.
응. 이 냉장고 자리고. 이건 뭐야?
야.
헉, 화장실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 2층 올라가기 힘들지?
그래도 올라가. 이거 올라왔다 올 거야?
야, 내가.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기본 구조는 오, 여기 되게 특이하네.
아유. 여기 너무 예쁘게 해놨다, 진짜. 아야!
아이고, 잘 찍었다.
아파.
이게 2층이 되게 높게 해놨구나.
어, 이것도 이쁘다.
냉장고 이렇게 하니까 이쁘다.
어.
이 스타일 예쁘다. 스타일이.
어. 세탁기도 있을 거 다 들어갔다. 야, 우리 집이랑 똑같아. 올라왔다 해야지. 오.
오.
근데 높으니까 너무 좋다.
그지. 머리랑 게 두 개. 아, 맨 끝에 하단이요?
근데 동아지 같은 거 하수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아, 예. 아, 근데 밑에 거 샘플 드린 것도 밑에 그 머리가 더 큰 거 아니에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머리가 좀 더 커. 아니, 얼마인지. 네, 도면대로 위에 거는 도면 제가 도면 드린 거니까 도면대로 해주시고요. 그 밑에 거는 샘플 드렸으니까 샘플. 아, 테라스용이구나.
응, 밖에 나갈 수 있게 돼 있다.
어. 아, 근데 테라스용 이쁘긴 하다.
오, 어,
아, 붙박이 잠겨 있는 거야?
응.
조용한데?
주택은 저희가 안 해요. 저희는 이제 농막 전문이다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카페에서 본 거 같아.
카페?
어.
이 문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아유, 세탁기랑 보일러 이렇게 따로 두는구나.
어.
이거는 테라스형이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문이 두 개나, 창문이 두 개나 더.
가자.
여보 올라가기도 편하다.
이게 몸에 좋으다고.
여기 말이 좀 길어 보인다.
이거는 8평이잖아. 6평짜리가 아니라.
아, 그래?
계속 안내합니다. 1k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하이로월드 서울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